오늘의 주제인 제로 웨이스트 숍에 대해 설명해드리기에 앞서서 제로 웨이스트 숍이 생겨날 수밖에 없는 일회용품 쓰레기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 대해 먼저 얘기해보자고요. 환경 문제가 워낙 심각해져서 일회용품 쓰레기가 골칫거리라는 사실은 대부분 알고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버려지는 플라스틱 중에서 재활용되는 플라스틱은 불과 삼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러면 왜 그, 왜 그 정도밖에 재활용이 안 될까요? 그 이유는 플라스틱의 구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플라스틱의 재질이 두 가지 이상이 결합된 것을 복합 재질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러한 복합 재질은 사실상 재활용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계 자연기금에 따르면 인간들은 매주 신용카드 한 장만큼의 이것을 먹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퀴즈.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미세 플라스틱입니다. 미세 플라스틱, 어디서 많이 들어보긴 하셨죠? 말 그대로 미세하게 분해된 플라스틱을 말합니다. 세계 자연기금에 따르면 실제로 연간 팔백만 톤의 플라스틱 폐기물이 바다로 유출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유출된 플라스틱들을 해양생물들이 먹이로 착각하고 먹어버리거나 혹은 해양생물들이 플라스틱에 끼어서 평생을 살아가는 안타까운 경우도 발생하는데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인간들이 일주일에 신용카드 분량의 미세 플라스틱을 먹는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해양생물들이 미세 플라스틱을 섭취하고 우리가 생선과 같은 해양생물들을 먹는다면 결국 미세 플라스틱을 먹는 것은 우리입니다. 인간이 버리고 인간의 몸에 다시 들어와 결과적으로 인체에 유해한 영향을 끼치는 거죠. 그렇다면 이러한 악순환을 막을 방법은 없냐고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회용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생겨난 제로 웨이스트 샵이 있으니까요. 제로 웨이스트 샵은 마트나 온라인 쇼핑몰에서 물건을 살 때 발생하는 불필요한 포장 용기를 최소화하고 친환경적인 제품을 위주로 판매하고 있는 매장입니다. 구매할 용품이 있다면 개인 용기를 가지고 가서 원하는 만큼만 사오는 시스템인데요. 예를 들어 내가 샴푸가 필요하다. 그럼 샴푸를 담을 용기를 가지고 가서 내가 필요한 만큼만 용기에 담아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저울에 내가 담은 샴푸의 양, 양의 무게, 무게를 재고 딱 그만큼의 가격만큼을 지불하는 겁니다. 저도 얘기하다 보니까 지금 당장 달려가서 구경해보고 싶은데요. 저희 피디님이 이곳을 직접 방문해보셨다고 합니다. 자, 지금 제 옆에는 컬러풀 썰스데이의 삼 주차 제작 희수 피디님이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제로 웨이스트 샵이 한두 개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피디님은 어떤 제로 웨이스트 샵을 방문하셨어요?
네, 제로 웨이스트 샵이 서울에만 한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정도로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망원역 근처에 위치한 알맹상점에 다녀왔습니다.
알맹상점에는 어떤 것들을 보고 오셨나요?
욕실용품, 주방용품, 기타 소품들까지 다양한 상품들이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특이하다는 생각이 들었던 건 바로 화분이었는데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화분이 아니라 코코넛 껍질이랑 커피 찌꺼기로 만든 아주 특이한 화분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또 하나 특이한 게 있었어요. 플라스틱 빨대가 환경에 굉장히 치명적이라는 사실은 알고 계시죠?
네, 물론이죠. 분해가 안 되니까요.
그럼 플라스틱 빨대 말고 대신 사용할 수 있는 빨대 어떤 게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음, 보통 플라스틱 빨대 대신에 스테인리스 빨대나 종이 빨대 많이들 쓰지 않나요?
네, 그것도 맞죠. 근데 알맹상점에는 특이한 빨대가 있더라고요. 바로 도자기 빨대랑 유리 빨대입니다.
도자기 빨대라니 본 적은 없지만 굉장히 멋스러울 것 같은데요?
그쵸?
음, 제가 생각하기엔 아마 친환경 제품을 특별하게 싫어하는 분들은 없을 것 같은데요. 다들 환경에 기여하고자 하는 마음은 크지만 높은 가격이라는 장벽에 막혀서 구입을 망설이는 거 아닐까요?
친환경 제품일수록 가격이 비쌀 것이다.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근데 그게 백 퍼센트 사실은 아닙니다.
네, 왜요?
제가 직접 가서 확인해 보니까 친환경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것보다 저렴한 것들도 많더라고요. 물론 더 비싼 제품도 있기는 합니다. 그래도 무조건 친환경 제품이라고 해서 비싸다고 생각하는 건 편견이죠.
그렇겠네요. 저도 가격이 걱정이 돼서 망설였는데 사실 이건 정확한 정보는 아니었나 보네요. 아, 갑자기 궁금한 점이 생겼는데요. 제로 웨이스트 샵의 기본 원칙이 불필요한 쓰레기를 만들지 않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혹시나 용기를 안 가지고 가게, 가게 되면 구입하지 못하고 쫓겨나게 되는 건가요?
다행히 쫓겨나지는 않아요. 저도 처음에는 그게 궁금했었는데 가보니까 용기가 없는 사람들에게는 유리 용기를 대여해 주시더라고요.
오, 용기를 갖고 가지 않더라도 집까지 다시 다녀올 필요 없이 제품을 구입할 수 있는 거네요.
네, 그쵸. 가보면 아마 구매하고 싶은 충동이 막 드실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전속력으로 뛰어가야겠어요. 지금까지 피디님이 다녀오신 제로 웨이스트 샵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매우 흥미로웠죠? 이제 피디님과 인사 나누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사 주 뒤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HIBS 노력하는 방송 젊음의 소리 홍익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